안녕하십니까, 어락진한계 용사입니다. 아, 제가 오늘 출조한 것은 이제 아산입니다. 아, 아산 문방저수지. 아, 이곳이 이제 중부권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인데 제가 오는, 오는 거리는 상당히 먼 거리였어요. 돌아 돌아. 아, 어제 이제 출조는 이제 저기 충북, 어, 신리 계곡지로다가 출조를 했었는데, 야, 뭐 엄청난 비에 또 엄청난 바람에 밀려서, 어, 새벽 시간에 아, 이쪽으로 또 이제 자리를 옮겼습니다. 자리를 옮기는 과정에서도 어, 이, 그, 그 새벽 어두운 이제 비, 뭐 엄청난 비 속에서 내비가 산속을 가리키는 바람에 아주 굉장히 엄청난 고생을 했어요. 아무튼 낚시터를 아, 오갈 적에는 절대 밤에 움직이시는 거는 조금 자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낮에 보면 별게 아닌데, 야, 어제 밤에는 진짜 상당히 고생을 했습니다. 아, 모르는 곳에 가실 때는 절대 밤에 움직이시면, 움, 움직이시는 거는 좀 자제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어제 진짜 힘들었어요. 이곳은 이 문방저수지 여기는, 어, 한때는 유료터였어요. 어, 그러다가 이제, 아, 무료터로 다시 돌아온 것. 음, 좀 이, 어, 이 낚시인으로서는 좀 반가운, 반가운 소식이죠. 어, 이제 요즘 뭐 전체적으로 다 유료터로 많이 바뀌는 추세인데, 그래도 유료터였다가 다시 무료터가 된 곳이 이곳입니다. 여기는 그림이 상당히 좋아요. 예, 지금 예전에 설치했던 이 좌대가, 어, 볼품없이 좀 이렇게 이제 너부러져 있는 모습은 있어도, 어, 이 포인트 하나만큼은 끝내줍니다. 부들에, 예, 이게 뭐 이 마름에 또 어리연, 뭐 육초부터 시작했고, 정말 이, 그, 이 전 지역이 수초 분포도가 상당히 좋아요. 뭐, 뭐 곳곳이 포인트예요. 예, 오늘은 여기는 이제, 어, 조금 전까지도 비가 상당히 왔었는데, 음, 지금은 조금 비가 그치는 추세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제 비가 와도 크게 방해를 받지 않는 것, 어, 뭐 뻘물이 유입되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선택을 했는데, 오늘 한번 이제 이 자리에서, 어, 내일 아침까지, 아, 어떤 붕어가 나올지, 예, 한번 낚시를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림은 진짜 뭐 끝내줍니다. 아, 여기 이제 제가 첫 출조를 하는데, 예, 뭐 여기 아시는 분들은 그래요. 여기 떡붕어도 상당히 많답니다. 어, 토종붕어도 많고 떡붕어도 많고, 뭐 가물치 자원, 배스 자원, 어, 상당히 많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붕어가 잡힐지, 저는 이제 토종붕어를 목적, 목표로 하는데, 예, 어떤 붕어가 나올지 한번 내일 아침, 아침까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 물 상황이 점점 안 좋아져요. 어, 이게 저 위에서 오는 게 제가 무너미 쪽에 앉아, 앉아 있다 보니까, 어, 저기서 유입된 게, 예, 다른 데보다 빨리 이쪽으로 이제 번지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어, 입질한다, 입질. 어, 쏘! 오, 좋았어. 오, 이거 뭐야? 오, 좋았어. 옳지. 오. 야.
오늘 새벽에 이곳에 이제 한 시가 넘어서 도착하는데 이곳에 도착하기 전까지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어, 지금 이제 저 중부권에 어, 뭐 이 차 장마라고 합니다. 이 차 장마. 아, 뭐 가을철에 이제 또 이렇게 큰 비가 한 번 정도 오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뭐 이 차 장마라 해가지고 뭐 이제, 어, 이 날씨가 좀 상당히 많이, 어, 변화무쌍해졌어요. 그 뭐 상당한 비가 쏟아지고 그래가지고, 어, 중부권에는 완전히 이제 물난리입니다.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 아산 쪽에도 어제 밤부터 조금 전까지 상당한 비가 쏟아졌습니다. 그래도 이제, 에, 여기는 그렇게 그 뭐 흙물이 지지는 않는데, 어, 이 저수지마다 전부 흙물이 져가지고, 어, 붕어를 보기가 힘든 상황이 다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제도 이제 충주 쪽으로 갔다가, 어, 허탕치고 새벽에 이쪽으로 자리를 이동을 했는데, 어, 어마어마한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완전히 갠 건 아니에요. 어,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겠는데, 어, 지금 현재 잠깐 소강 상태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큰 비가 내릴 적에는, 음, 뭐 낚시인들이 이제 오름수위를 보러 이제 출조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오름수위도 적당한 비예요. 어, 요즘처럼 이렇게 큰 비가 오면은 흙물이 지고 유속이 세고 그래가지고 붕어 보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이럴 때는 조금 피하는 게 좋지만은 또 낚시꾼 마음이 그렇습니까? 어, 또 이제 출조를 주말마다 출조를 강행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또 이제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서 아, 예, 주말에 출조를 하다 보면은 이제 날씨하고 이제 관계없이 떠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가급적이면 좀 피하시되, 어, 뭐 꼭 가셔야겠다 싶으면은 이렇게 뭐, 어, 큰 비에 영향이 없는 곳을 찾아가셔야 돼요. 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유입원이, 물의 유입원이 많지가 않은 곳이에요. 여기가, 어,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 삽교에서, 어, 이제 좀, 어, 유입형, 어, 펌핑, 펌핑해서 올라오는, 어, 이 물로 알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주변에서 들어오는 것도 있겠지만은, 어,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그렇게 들어온 유입량은 상당히 많지가 않아요. 그렇게 큰 비가 왔는데도 흙물이 안 졌습니다. 딱 적당히 낚시하기 좋은, 어, 그 정도의 탁도를 보이고 있어요. 내가 그런 걸 판단을 잘 세우고 가셔야 돼요. 계곡이나, 어, 댐도 마찬가지입니다. 댐도 애지간한 비에는 이제 오름수위 찬스를 보기가 상당히 좋지만은, 아, 최근처럼 이렇게 큰 비가 오면은, 어, 이제 오름수위 찬스 보기도 힘들어요. 너무 많이 빨리 올라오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계산을 잘 해갖고 출조를 하셔야 그래도 안전하게 손맛을 보고 오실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 제가 어제 이제 상당히 고생했습니다. 어제 계곡지다 생각해갖고, 어, 흙물이 안 질 것이다 해가지고 갔는데 너무 큰 비가 오더니까 막 이 흙물도 저는 져 있는 상태에서 막 비바람에 몰아치는 바람에 아우 그냥 뭐 파라솔만 붙들고서 한 여섯 일곱 시간 동안 벌만 서다 왔어요. 그리고 또 이제 밤에 이동하다가 또 산속에서 아주 헤매고, 좀 안전에 유의하셔가지고 출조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이제 대편성을 총 열한 대를 했습니다. 지금 열한 대를 했는데 짧게는 이팔삼공부터 저기 길게는 이제 사십팔 대까지. 예, 좌측 우측으로는 짧은 데가 들어간 곳은, 어, 이제 부들 포인트예요. 근데 지금 완전히 만수이다 보니까, 아, 이, 음, 수초를 보면은 거의 평균 수심층이 나오는데, 아, 이제 수초를 보면 대략 이제, 어, 수심을 예측을 할 수가 있죠. 어, 이제 부들 같은 경우에는 한 뭐 이제 육십부터 한 일 미터 내외권, 그리고 이제 저 마름이나 그런 곳은 이제 수심이 상당히 깊은 곳에서 이제 그 잘 어울리죠. 근데 지금 현재 완전히 만수이다 보니까 지금 저 부들 좌우 부들밭이 지금 한 일 미터 한 이십에서 일 미터 한 사십 정도, 어, 꽤 괜찮은 수심층이 보이고 있어요. 그러면 저기 앞에 마름 포인트는 이제 한 일 미터 한 오십 정도, 큰 차이는 없어요. 바닥은 대체적으로 상당히 깨끗합니다. 지금 이제 수초만 피해서 던지면은 바닥까지 아주 깔끔하게 떨어져요.
요런 곳은 이제 입질을 받으면은, 어, 예신이 오면은 아주 예쁘게 찌, 찌 올림이 이제 진행이 되죠. 바닥이 지저분하면 이제 뭐 미끼를 이렇게 먹는데 뭐 지저분한 걸 골라 먹다 보니까 아주 이제, 어, 깔짝대는 입질이 상당히 많은 반면, 이렇게 바닥에 깨끗한 곳에는 아주 이제 예신 없이 한 번에 쫙 쳐올리는, 어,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아, 그림은 못 떨어집니다. 지금 뭐 좌우 부들, 저기 이제 뭐, 어, 열 시 방향으로 다 또 부들, 어, 그리고 마른 포인트, 뭐 진짜 붕어가 이렇게 휘우하기가 상당히 좋은 그런 포인트예요. 멋지네요. 이런 곳이 이제 이 유료터였다는 게 조금 아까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다행히도 지금은 이제 무료터로다가 이제 바뀌었으니까, 아, 어떤 붕어가 나올지 기대가 좀 됩니다. 아, 꽤 오래됐대요. 여기가 이제 유료터였다가 무료터로 바뀐 지가, 어, 꽤 오래됐답니다. 지금 좌대를 보면은 뭐 삭아가지고 다 이제 절반씩 뭐 깔아앉아 있는 그런 상태인데 좀 철거가 됐으면 좋겠어요. 예, 어제 제가 출조한 곳은 이제 완전 계곡지로다가, 어, 이제 밤낚시 위주로다가 이제 출조를 했어요. 이제 뭐 요즘은 이제 여름철에는 뜨겁고 그러니까 거의가 이제 밤낚시 위주로 출조를 하죠. 아, 근데 지금, 어, 어제 거기서는 이제 뭐 불가피하게 철수를 해가지고 이 자리를 왔는데, 지금 여기는, 어, 지형을 보면은 이제 밤낚시 포인트인가 아니면 이제 낮낚시 포인트인가 이제 좀 어느 만큼의 이제 윤곽을 잡을 수가 있는데, 아, 지금 여기는, 어, 이 낮낚시, 낮낚시 위주로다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침 나절, 그리고 저녁 나절. 이 뭐 뜨거운 여름철에 뭐 낮낚시는 조금 뭐, 뭐 어딜 가든지 이제 낚시가 좀 힘들고, 어, 아침이나 저녁 해 떨어지기 이전 그런, 그런 그 시간에 입질이 좀 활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걸 보면은, 어, 수심이 완만하고 수초 포인트가 앞으로 이루어진 곳, 요런 곳은, 어, 아침 그리고 저녁 시간대에, 아, 입질이 활발해요. 반면 이제 물 맑은 계곡지나 그런 곳, 그런 곳은, 어, 낮에는 크게 뭐 거의 입질이 없다가 해가 떨어지고 어두워지고 나서 이제 붕어가 접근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포인트까지, 내가 데려다가 노, 노릴 수 있는 포인트까지 오는데 시간이 걸려요. 근데 이렇게 전 지역이 완만하게, 아, 수초 형성이 돼 있고, 이 가장, 가장자리 쪽으로다가 이렇게 수초 포인트가 되는 곳은, 어, 그러니까 뭐 수로나 이렇게 평지형 저수지 이런 곳은 낮낚시가, 아, 충분히 가능한 곳이에요.
그러니까 아침, 아침 시간대, 저녁 시간대. 그리고 또 의외로다가 아침 저녁에 활발하게 움직이는 곳은, 붕어가 활, 저 활동하는 곳은 밤낚시가 안 돼요. 어느 한 시간대에 활발하게 움직임이 있으면은, 어, 반면 이제 밤낚시에는, 어, 낚시가 좀 안 되는 반면 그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또 이제 밤낚시가 잘 되는 곳은 낮낚시가 또 잘 안 되고, 어, 그러니까 뭐 붕어가, 어, 이십사 시간 나오는 게 아니고, 어, 활발하게 입질을 하고 어느 한 타임, 그 시간대에는 좀 쉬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지금 여기를 보면은 저녁 입질이 좀 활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거 뭐 정답은 없어요. 예, 붕어 낚시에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낚시를 하다 보면은 이제, 어, 이럴 것이다 하는, 어, 그런 이제, 어, 예측을 한번 해보-, 한번 해보죠. 어, 평균적으로 보면 이런 것은 확률, 확률이 그래요. 밤낚시보다는 초저녁, 아침 낮. 한겨울에는 이제 뭐, 이 낮낚시가 잘 되겠죠. 이제 봄, 여름, 가을에는, 어, 아침하고 오후가 잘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이제 이 낚시 하시는 분들마다 이제 포인트 선정이 제각기 다 틀립니다. 아, 수심 깊은 곳에서 이제 이 손맛을 위주로다가 낚시하시는 분이 있는 반면, 아, 저처럼 이렇게 이제 수초, 수초가 많은 곳에서, 아, 그래도 이제 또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렇, 뭐, 그렇죠. 근데 이 지난번 출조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수초 안쪽에서 큰 붕어를 걷어 올릴 적에, 그럴 적에는 좀 강한 채비가 필요를 해요. 저희가 붕어 한 마리의 힘만, 어, 제압을 할 것 같으면은 원줄도 일 호 이하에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아, 지난번 방송에서 나오, 나왔듯이 뭐 이제 큰 붕어를 수초 사이사이에서 쳐 올릴 적에는 그만큼 원줄도, 어, 좀 두꺼워야 되고, 낚싯대도 강해야 되고, 그리고 이 찌 또한 마찬가지예요. 찌 또한 수초에 걸리고 해도 부러짐이 없는 찌, 예? 그런 찌를 사용해야 됩니다. 제가 쓰는 찌는 이제 이 솔리드 톱에 알루미늄 찌, 쇠야, 쇠, 알루미늄 찌. 그러다 보니까, 아, 이제 뭐 파손의 염려가 극히 없는 찌입니다. 그래서 찌 길이는, 어, 제가 이제 수, 뭐 평균 수심이 한 팔십에서 일 미터 이십 권에서, 어, 이 낚시하는 경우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적당한 찌가 한 사십 센티미터 찌가 적당하더라고요, 저한테는. 그거는 이제 본인 스타일에 따라 다 틀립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평균 수심, 이렇게 거꾸로 섰을 적에 찌가, 음, 이 바늘에 엉키지 않을 정도, 어, 그 정도 찌 길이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도 보면은 한 일 미터 한 이십 정도, 어, 수심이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나와요. 예, 적당히 제가 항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어, 평균 수심이 팔십에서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그러니까 찌 길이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제 스타일에는. 근데 그거는 이제 본인 스타일에 따라 좀 틀려집니다. 예, 어, 낚싯대도 그렇고 어떤 거든지 스타일에 따라서 많이 틀려져요. 어, 가벼운 낚싯대를 원하는 분들도 있는 반면 좀 가벼우면서도 좀 강한 거, 뭐 이, 어, 이 카본으로 만든 소재는, 어, 한계가 있어요. 가볍게 만드는 게 한계가 있어요. 너무 가볍게 만들면 파손의 염려가 또 있고, 어, 또 좀 파손이 안 되게 하다, 하다 보면은 또 너무 무거운 경우가 생기고, 그러니까 적당하게, 예? 우리가 붕어를 이제 수초 사이사이에서 끌어올리는데, 아, 부러지지도 않고 적당한 무게, 그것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예, 장애물이 없는 곳에서요, 뭐, 뭐 이제 가벼운 낚싯대를 선호하셔도 괜찮은데, 아, 가-, 뭐 이 가벼운 것도 적당히 가볍고 아주 좀 강해야 되죠, 낚싯대가 일단. 예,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어, 이제 장애물이 상당히 많아요. 이런 곳에서는 좀 강한 채비, 예, 뭐 찌 또한 그렇고, 예, 원줄 또한 그렇고, 바늘도 그렇고, 낚싯대 또한 그래요. 어, 좀 강한 거를 사용해서, 어, 수초를, 어, 감어도, 어, 이 끊고 올라올 수 있을 정도의 채비, 예, 그런 것을 선택을 하다 보니까 지금의 요 채비가 나온 거예요. 나와, 나왔습니다. 저, 저 같은 경우는, 아, 지금 이 채비가 항시 평균적으로다가 어딜 가든지 가장 편한 채비가 아닌가 싶어요. 아, 오늘도 이제 수초범부들 보면은 한 마리 보여줄 것 같아요. 아, 예쁘게 쓴다. 아주 그냥 바닥이 깔끔하니. 예, 이제 이 잠깐 멈췄던 비가 또 내리기 시작합니다. 아, 예, 낚시하기에는 아주 적당한 비예요. 딱 좋습니다. 근데 이, 어, 지금 한 이, 삼 일 동안 너무 큰 비가 오다 보니까, 아, 저수지마다 흙물이 너무 크게 졌어요. 그리고 이제 물난리도 많이 나고 피해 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 갖고, 아, 그만 왔으면 하는 바람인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어, 적당한 비입니다. 아, 이 붕어 낚시하기에는 아주, 어, 시원하고, 어, 적당한 비가 오고 있어요.
이 뜨거운 이 여름철에는 어 이렇게 비가 오므리 내갖고 활성도가 확 살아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낮 시간에 뜨거울 적에는 어 붕어 입질 크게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비가 이렇게 쏟아짐으로 인해 갖고 어 늦은 저녁에 이 입질이 시작될 게 낮 시간대에 좀 빠른 입질을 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 도, 효과를 줄, 줄 수가 있어요. 이제 에, 이런 낮 시간대는 어, 비가 와주는 것이 좋아요. 한여름에 아, 수온이 많이 올라가는 계절에는 좀 비가 오는 것이 활성도가 확 살아나요. 딱 적당하네요. 날씨도 좋고, 날씨도 그냥 시원하고, 비도 적당히 내려주고. 여름철에는 이 비가 내리는 거는 상당히 좋아요. 시원하고, 어, 이, 뭐, 이 파라솔 때리는 이 소리도 듣기도 좋고. 근데 이제 바람, 이 뭐, 항시 그런 것 같아요. 한 가지만 하면 괜찮은데, 아, 비가 오면서 바람이 분다거나 눈이 오면서 바람이 분다거나 하면은 상당히 어려움이 커져요. 예, 바람이 가장 문제입니다. 아, 낚시 다닐 적에는 바람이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어, 한 가지만 어, 내리면 괜찮은데 이제 비바람이 몰아치거나 그러면은 어, 그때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바람은 어제는 상당했는데, 예, 어제는 그 계곡지에서 이제 파라솔 붙들고 몇 시간 동안 이제 벌만 서도 왔는데, 아, 오늘은 다행히도 바람은 없어요. 딱 좋습니다.
아이고, 이거, 우와.
아이고, 이놈 봐라. 어휴. 아이고, 지엉켜놨네, 이거. 이야. 야, 이거 놓치게 생겼는데, 어우, 순간적으로 그냥 하늘 끝까지 쳐올려 버리는데? 갔나봐, 그거? 갔어, 그나마도. <laughs> 와. <laughs> 아니, 찌를 보고 있었는데, 아유, 이거 다 엉켜놓고 갔네. 음. 지금 뻔히 찌를 보고 있었는데 순간적으로 쳐올리는 거예요. 아, <laughs> 딱 씨알에, 큰 씨알은 저렇게 안 쳐올리는데, 예, 슬슬 아주 묵직하게 올라오는데, 아이고, 순간적으로 쳐올리는 게 씨알은 크지 않다 생각을 했어. 지금 한 여섯 치 정도, 그 정도 그냥 올라오다 떨어졌는데, 하하.
어, 조용 켜놨네. 야, 순간적으로 옆으로 째버리네.